내가 방송 나가서 내가 하겠다는데 네가 왜 상관이세요? 개새끼야!
자기의 죄는 알고 있는데 그걸 고칠 생각은 없다. 이 얼마나 쓸데없는 엘레강트함인가.
아이, 그럼 어떡하라고요?
아주 쉬운 해결안이 있어. 너는 우선 메타버스 주식을 사야 돼. 자, 오늘은 이 엘레강트한 제가 미래의 악질분들, 요새 그런 분들 많이 있잖아요. 저 어느 누구 하는 방송인데요, 저희 방 좀 많이 놀러와 주세요 라던가, 이런 악질분들을 위해서 그런 짓을 하지 못하게끔 엘레강트 교수인 제가 엘레강트하게 한번 교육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 녀석이구만. 엘레강트하지 못한다는 저 학생은 써 그래 써 뭔가 엘레강트하지 못한다는 학생이 어? 그래 뭐 그럴 수 있지. 이 엘레강트한 교수님은 그런 것 따윈 마다하지 않는다고. 이봐 소년, 너가 무엇을 잘못했는지 한번 그 잘난 주둥아리로 한번 말해보지 않겠나? 엘레강트한 이 내가 들어주도록 하지.
아이, 저는 죄진 게 없는데요. 도대체 제가 뭘 잘못했다는 거죠? 난 모르겠는데.
제자가 이렇게 멍청해서 이 엘레강트 교수의 이름을 먹히려면 어떡하나? 어?
자, 내가 처음부터 알려주지. 이 엘레강트란 말이야.
이 세 가지가 충족을 해야 엘레강트라는 조건을 충족할 수 있다.
알겠나?
자, 첫 번째, 너가 엘레강트하지 못하다는 점은 아무것도 안 입고 있어. 현대사회에 이런 멋진 룩을 놔두고 알몸으로 우리 교실을 들어오다니 엘레강트하지 못하구만. 두 번째는 바로 수바라시함이 없다. 이 뿔? 너무 작아. 키우려면 좀 더 키우던가. 우리 엘레강트한 교실에 서큐버스 하나가 없는 게 말이 안 된다고! 서큐버스가 되어서 찾아오도록 하게. 그리고 세 번째, 너에게는 매너가 부족하다. 그것은 너가 잘 알고 있을 거야. 자, 한번 말해봐. 그래도 이것만 충족되면 너는 엘레강트함을 배울 수 있는 자질이 주어진다. 너의 잘못은 뭐지?
혹시 제가 도링님 방송 가가지고 홍보한 게 죄인가요? 그게 죄라면 저는 너무 억울합니다. 내가 방송 나가서 내가 하겠다는데 네가 왜 상관이세요? 개새끼야!
자기의 죄는 알고 있는데 그걸 고칠 생각은 없다. 이 얼마나 쓸데없는 엘레강트함인가.
아이, 그럼 어떡하라고요?
아주 쉬운 해결안이 있어. 너는 우선 메타버스 주식을 사야 돼.
메타버스 주식이요? 그거 샀다가 너는 메타버스 마이너스 50% 아닌가요?
야, 이 녀석아, 할 말 있고 안 할 말 있지. 너는 지금 전 세상을 멸망시킬 마왕의 발언을 내뱉었다고. 어? 너가 정말로 엘레강트함을 키우고 싶다. 정말 나처럼 되고 싶다. 알겠나? 메타버스 주식이야.
아이, 알겠어요.
그래, 잘 생각했어. 덕분에 나의 주식도 몇 퍼센트를 오르게 생겼구만. 아니야, 이것 또한 엘레강트. 이런 악질을 교육시키는 것 또한 엘레강트.
와쿠와쿠, 저를 더 교육시켜주세요. 와쿠와쿠.
너희들도 기억하도록 해. 너희들의 엘레강트함을 키우기 위해서는 기본적인 매너는 필수다. 다른 사람에게 민폐가 될 만한 행동, 다른 사람에게 문제가 될 만한 행동, 그런 짓은 최대한 자제하도록 해.
저는 어디 가서 판도링 방송 본다고 절대 홍보 안 합니다. 잘하고 있나요?
아니지, 아니지. 판도링 방송을 보고 있는 거는 아주 엘레강트함을 표현하고 있다는 거야. 왜냐면 내 방송은 매우 교육적인 방송이기 때문이지. 그 어느 EBS와 견줄 정도로 내 방송은 엄청난 교육적 방송이다. 너희들의 그 썩어빠진 엘레강트함 내가 고쳐주겠다. 엘레강트 on! 이렇게 하라고! 아! 이것이 진정한 트수들의 엘레강트함이다. 뭔 말인지 알겠나? 자, 정리하자면 메타버스 주식을 사야 너희들의 엘레강트함 키울 수 있다. 오늘도 너희들의 아름다운 엘레강트함에 경의를 표하며 오늘은 이만 가도록 해. 아, 이 강의 끝나고 인사도 하지 않는 이 스바라시함, 이게 바로 엘레강트.